자, 먹방 시뮬레이터. 자, 먹방 시뮬 how to play. 마우스로 움직이고 마우스로 내리고 올리고 up down, 스페이스바 grab 잡아라, grab, QE mouse wheel rotate 뭐 그렇다라는 얘기죠. 자, 뭐부터 먹을까요? 자, 일단 포크를 이용해서 포크를 뭐 어떤 식으로, 아유 빨. 자, 포크를 잡, grab이 아까, 어이 뭐야 이거. 아, 손을 뒤집는 거네. 자, 아, 손 돌리기. 손 병신 게임 같은데 이거. 아, 이게 잡기. 자, 일단 손으로 먹자. 어쩌란 얘기야 이거. 던지지 마! 누가 음식 갖고 장난치니? 아, 이게 돌리기고. Up down이 아까 up down이 뭐였니? 다시 봐야겠어요. Up down. 아, L 마우스 오른쪽 마우스가 down and up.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자라면 포크를 이용해서 자, up, down 잡고. 아, 그렇지. 아, 와, 와, 와. 자, 들어서 I'm sorry. 미안해요. I'm sorry. 그렇지. 아, 맛있어. おいしい. 아, 뭔가 많이 근데. 자, 포크를 찔러서 자, 그렇지. 아, 야, 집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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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었어. 자, <laughs> 맛있어. 자, 이번에는 야, 과일 하나 먹자. 과일. 자, 과일 하나. 자, tomato. Tomato 하나 들어서. 아유, <laughs> 맛있어. <laughs> 던지지 마, 이씨발. 먹을 걸 자꾸 던지고 지랄이야. 자, 빵 하나 집을게, 빵. 자, 빵 하나 잡아서, 자, 들어올려. 너 하나 먹어라. 먹어, 먹어, 먹어. 안 먹니? 그럼 나 혼자 먹어야지. 자, 내가 먹어야지.
웁스. <laughs> 맛있어. 야, 그거 나 먹을 거 하나 주는 거야? 가만있어 봐. 그렇지. 요래 요래 잡아서, 요래 잡아서 돌려서. <laughs> 맛있어, 맛있어. 이번에는 오이 하나 먹읍시다. 오이인지 땅콩이 뭐야 이거? 어워워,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그렇지. 자, 돌려주세요. 어이, 아, 씨발. 이거 어떻게 돌리니? 그렇지. 하나 먹어. 먹을 수가 없어. 요래조래 먹나?
팔이 고무고무를 하고 있어요.
고무고무 팔! 고무고무 팔! 아이, 별량량이 회원가입 고마워요. 아잉조잉. 커피 한잔 합시다. 야야야. 웁스. 자, 이걸 들어서 이게 손 피는 버튼이 뭐, 아, 이거 뭐래, 이게 자. 아, 이게 손 피고. 자. 아씨. 그렇지. 그럼. 오케이. 아이, 맛있어. 자, 그리고 소금 좀 칠까, 소금. 돌려서 소금. 자, 소금. 자, 들어올려, 들어올려. 잠깐만 있어봐. 아이씨, 발. 하지마!